안녕하세요, 철봉입니다. 철봉투어닷컴 가입해주세요. 눈발이 조금씩 날리는데 갑자기 기분이 센치해지면서 2년 동안 내가 개처럼 달려왔던 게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면서 너무 지쳤어. 갑자기 생각난 게 무엇이었을 것 같습니까? 귀신이 호출을 한 겁니다. 야, 열심히 일했으니까 이제 좀 쉬어야지. 일로 와봐. 지금에 와서 누군가가 왜 거길 또 이렇게 물어보면 할 말이 없어요. 누구나 할 말이 없어요. 오링 되고 싶어서 되는 사람도 없고, 내 처지가 이 지경까지 왔을 때 전환점에서 왜 그랬어? 대답을 못 하는 거예요. 종무식 끝나고 갑자기 고한 강원랜드 오픈 뉴스가 쫙 떠오르면서 1월 연휴는 야, 강원랜드 가서 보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하고 종무식 끝난 다음에 바로 강원랜드 고한으로 차를 몰고 갑니다. 처음 가본 계속 꼬불꼬불 영월 지나서 뭐 정선 지나서 계속 꼬불꼬불 했잖아요. 주천으로 들어가서 고갯길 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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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물어 물어서 카지노로 향합니다. 2년 동안 진짜로 개처럼 일했고 10년 동안 직장 생활을 했는데 카지노로 인해서 버려야 했잖아요. 주식 때문에 잘못했잖아요. 아버지의 그 초라한 어깨, 생전 1원짜리 한번 안 빌려본 아버지가 친구한테 빚을 내오고, 그 친한 친구들, 내 모든 걸 다 잃어도 친구들은 잃을 수 없다, 이런 마음, 이 모든 게 다 몇 초 만에 싹 없어집니다. 그리고 달려갑니다. 어디로? 고한으로. 2박 3일 일정. 카지노에 들어가 보니까 깜짝 놀라는 거예요. 왜? 존만한 데에서 한번 놀래고, 스몰 카지노. 존만한 거에서 한번 놀래고, 사람이 시장 바닥도 이런 시장 바닥 발 디딜 틈이 없는 그 좁은 데 그냥 인원 제한도 없으니까 다 때려 실은 거예요. 야, 씨부레 내가 마닐라를 카지노를 진짜 수백 번을 가보고 미국에서도 가보고 어디서도 가봤는데 이렇게 북적거리는 진짜로 돗대기 시장 같은 카지노는 처음 봤대요. 그 사람 많은 마카오 리스보아, 구리스보아도 이렇지는 않았을 텐데 위층으로 올라갈 때니까 뭐 좀 복잡하대요. 어떡하지? 여기선 도저히 못하겠는데. 할까 말까 할까 말까 망설이다가 500만 원을 바꿉니다. 인센티브가 2억이야. 500 정도 바꿔갖고 바카레 뒷전에 딱 씁니다. max가 50이야. 근데 구멍이 없는 거야. 꽉꽉 채워서 가니까. 가끔 이제 마귀 같은 놈이 반대 베팅하고 막 앵벌이짓 하고 이 구멍만 비워져 있더래요. 아무튼 뒷전에서 하는 둥 마는 둥 이게 뭐 에라 디야 하다가 500만 원이 후루룩 없어진 거예요.
야, 내 이거 여기까지 와갖고 뭐 하는 짓이냐 싶어갖고 눈이 이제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꼭지가 뇌관을 건드렸는데 그 500만 원이 먹고 죽고 먹고 죽고 해갖고, 근데 이 형은 삶이 똑같았을 거예요. 언제 어디서 뇌관을 건드려서 누가 건드려도 터질 사람이기 때문에 터졌을 거예요. 근데 핑계를 대는 거지. 500만 원이 후루룩 하고 날라버리니까 눈에 꼭지가 돌기 시작하면서 싹 뿌얘집니다. 눈에 뵈는 게 없어지는 거죠. 천을 찾습니다. 그래서 자리를 구해요. 그때 초창기여서 돈들이 다 막 득식을 득식을 한 거야. 한두 슈에 2천만 원 있는 사람은 부지기수야. 그냥 2천은 그냥 두 슈 하면 끝나는 거야. 계속 돈 찾아갖고 플레이하는데 자리를 또 사는 걸 또 어떻게 알아갖고 자리 사는 것도 장난이 아니고 몇 시간 개기다 보니까 이제 운 좋게 자리를 잡았는데 몸이 이제 늘어지. 운전 한 5시간 해갖고 갔지. 그 돗대기 시장에 부비적대면서 게임을 했지. 그날 가자마자 3천을 잃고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호텔방에 누웠는데 잠이 안 오더래요. 뭐가 생각이 나? 아버지 얼굴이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그 다음에 와이프, 애기, 회사 이런 게 한 번도 안 났대. 누웠는데 아 씨부레 이런 아빠랑 가족이랑 딸내미랑 이게 생각이 나야 되는데 안 나더래. 오직 돈, 칩, 내가 죽은 3천만 원. 그 다음날 합니다. 그 다음날 합니다. 회사에서 시무식이 있는 날입니다. 유능한 사원인데 연봉 인센티브만 2억인데 안 가요? 그 안에 있습니다. 전화를 합니다. 아, 나 지금 외국이야. 바이어 때문에 뭐 일이 있어갖고 왔어. 아, 나 개인적인 일로 일주일 정도 있다가 들어갈 거니까 뭐 이해 좀 해줘라. 거짓말을 합니다. 또 집에 전화합니다. 아, 나 해외 출장 나와서 회사 일로 뻥을 칩니다. 그렇게 20일 동안 출입 제한도 없었을 때예요. 초창기에. 모든 걸 싹 다 죽습니다. 어떻게 죽냐고요? 그냥 죽어요. 죽어 있어. 그냥 이미 죽어 있어. 차를 잡힙니다. 죽어요. 주머니 찔러놔 봤더니 10,000원짜리 서너 장이 있습니다. 예. 카드 지갑이 신용도 다 살아나고 빚 다 갚고 연봉 세고 은행으로 다 탁탁 꽂히니까 한도가 늘어났을 거 아닙니까? 10장 카드 있었는데 max로 다 긁었습니다. 현금 서비스 긁지, 대출 받지, 깡하지. 불과 20일 사이에 몇 억을 갖다가 카지노에 바친 것 같아요. 그 스몰 카지노 돗대기 시장에. 며칠 게임하면서 얼굴을 트지요. 애들이랑 앵벌이들이랑 고안으로 내려와갖고 이제는 여관방에서 새우잠을 자면서 돈 만들 궁리. 이때라도 왜 회사로 다시 갈 생각을 안 했느냐? 글쎄요.
며칠간 수없이 많은 거짓말, 여기 거짓말 저기 거짓말 삥땅 몇천 마련해서 올라가. 내려올 때는 그냥 주머니 탈탈 털고 거짓차에 이렇게 갖고 가는 거야. 2주일 동안, 20일 지난 다음에 2주일 동안 면도도 안 해. 거지 새끼가 돼 있는 거지. 거울을 봤는데, 야, 카지노에 귀신이 있다면 이게 나다. 이제 전화도 안 해. 전화도 안 받아. 다 끊어버려. 오는 전화도 안 받고 연락을 안 해. 회사도 연락 안 해. 집에도 연락을 안 해. 일주일이 넘는 카지노 앵벌이가 되기 시작합니다. 입장권 사갖고 카지노에 들어가서 빈 기계 앞에 앉아 있습니다. 야, 그 기계에 며칠 전에 2,600만 원짜리 잭팟을 터트렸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거진 거야. 하, 씨부레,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고 앉아 있는데 저 건너편에 낯익은 얼굴이 보이더래요. 누구였을 것 같습니까? 도저히 이렇게 보다가 외면을 해갖고 도망을 갑니다. 반대편으로 존내 도망가. 막 쫓아와. 낯익은 사람이. 와이프가 와서. 와이프가 끝까지 쫓아. 여보, 여보. 밖에 아빠 와 계셔. 아버지 와 계시다고. 여보 어디가? 아버지 와 계시다고. 뛰면서 눈물을 뚝뚝뚝뚝 흘립니다. 이 눈물, 악어의 눈물인지 진심인지 이 눈물 흘린 지 며칠이나 됐다고, 몇 년이나 됐다고, 몇 시간이나 됐다고 또 눈물을 흘리면서 도망가. 와이프가 참 천사 같은 여자예요. 우리 사자 와이프도 이럴 것 같아요. 와이프가 얘기해요. 여보 잘 될 거야. 여보 제발. 여보 다시 올라가서 다시 시작하자. 여보 나 당신 탓하지 않아. 잘못 있으면 당신을 보필하지 못한, 케어하지 못한 내 잘못이야. 여보 제발. 밖에 나오니까 아버지가 계십니다. 아버지가 아무 말씀도 안 하십니다. 아버지가 그 망가진 아들 얼굴을 보더니 아버지가 그 자리에서 눈물만 툭툭툭툭툭툭 흘리고 계십니다. 예. 야 이놈의 새끼야, 야 이 자식아, 야 이 개새끼야. 이게 뭐냐? 이게 아니라 그냥 아빠가 울고 있는 거예요. 이제 인생이 황혼기에 접어들었는데 이거 그냥 죽었다가 이거 살려놔갖고 다시 인간 돼갖고 이렇게 올라온 줄 알았는데 괴물의 모습으로, 귀신의 모습으로 아버지가 이러고 있는 거야. 아들아 올라가자. 차를 맡겼잖아. 차를 맡겼. 아버지 차 맡겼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하고 차를 찾습니다. 서울로 갔지요. 집으로 갔어요. 집에 도착했더니 어머니도 살아계셨는데 어머니가 아들 얼굴 딱 보자마자 그 자리에서 혼절을 해버립니다. 그냥 쓰러져. 이게 사람의 몰골이 아니거든. 오, 그냥 내 아들이 아닌 거야. 이렇게 돼갖고 귀신, 아버지가 귀신을 데리고 온 거야. 며느리하고.
그 중에 이 집에 딱 돼 있는 사람 하나 있네. 형이 하나 있었어. 저 개새끼 죽어버려야 된다고 식칼 갖고 왔고 저 손모가지 잘라버려야 된다고 식칼 찾으러 가. 이번이 두 번째예요. 이번 일로 형은 집안이 풍비박산이 나는 거야. 쑥대밭이 되는 거야. 장가 안 가고 벌어놓은 돈 몇 억. 이 새끼 때문에 다 써버렸는데 아버지가 돈을 어디서 다 친구한테도 달라 그러지, 아들한테도 달라 그러지, 큰아들한테 야 저거 살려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해갖고 아들한테 아버지가 큰아들한테 해갖고 데리고 왔는데 저 개새끼가 또 저렇게 해갖고 온 거야. 싹 다 헤쳐먹고. 이 사태를 어쩝니까? 뭐 집안이 난리 나는 거지. 저 개새끼 죽여버려야 된다고 아버지도 그만하시라고. 식칼 어딨어 저 새끼 목을 따버리든지 손목을 따버리든지 해야 된다고. 칼형 아들이 많이 컸어요. 그 사이에 밖에 서서 찍소리도 않고 눈물만 뚝뚝뚝뚝 흘리고 있습니다. 상상을 해보세요, 형님들. 아버지는 사북에서 고안에서 눈물 뚝뚝 흘려, 어머니는 쓰러져, 형은 저거 보더니 식칼 찾으러 가, 아들 하나 있는 거 밖에서 집안에 무슨 일이 있나 그러면서 말도 못하고 눈물 줄줄줄줄 흐르고 있어. 여기에서 결심을 다시 합니다. 입술을 깨물고 혀를 깨물지. 겨우 입술 정도 깨물어 갖고 내 다시는 내 죽어도 카지노를 안 하겠다라고 굳게 결심을 합니다. 스스로 딸딸이를 치는 거죠. 난 도박 중독자가 아니야. 나 정말 모든 걸 빨리 끝내고 싶었어. 걸려있던 대가리 옛날에 잘 살았을 때 내 모습 이때로 빨리 돌아가고 싶었고 그 길이 일도 맞았지만 여기에서 카지노에서 죽은 돈을 카지노에서 찾고 싶었어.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정상적으로 살아보려고 나 그래서 카지노를 간 거야. 개소리거든요. 중독돼서 간 거예요. 믿으면 안 돼요. 이런 거. 다 개소리입니다. 나 그런 방법을 택했던 잘못인 거지 나 도박이 좋아서 한 게 아니야 라고 스스로한테 변명을 합니다. 한 달 넘게 무단결근을 했잖아요. 회사는 자동빵으로 정리가 돼 있습니다. 회사 입장에서 잘 된 거지. 아, 요 새끼 월급은 싼데 인센티브가 높으니까 아, 요게 좀 거슬리는데 잘 됐네 요거 한 달 무단결근 날려. 그대로 오니까. 이 형이 가진 것만 날려서 그나마 해결책이 보였는데 카드빚, 채무 이런 게 다 막막하게 또 오는 거지요. 그래도 칼형이 착하니까 도와주려는 사람들 때문에 신용불량까지는 안 가고 다시 시작을 할 수가 있었답니다. 한 2주 정도 정말 많이 방황했대요. 2주간. 안 잡히지. 그 꼴을 보고 마음이 그새 추스려지는 거는 인간이 아니지.
추스려 지뢰 같으면 거기까지 망가지지도 않았어요. 얍삽이들은 거기까지 가질 않아. 방황을 해야죠. 인간이니까. 절망감, 무기력증, 자괴감. 다시는 시작할 수가 없을 것 같더래요. 하루 종일 집에 처박혀갖고 아무 전화도 안 받습니다. 이런 경우를 제가 엄청 많이 봤거든요. 골방에 불 다 끄고 엄마가 컵라면하고 담배하고 물만 넣어주는 거야. 그러면은 담배만 피는 거예요. 물 마시고 컵라면 하나 먹고, 컵라면 하루에 한 개 먹어. 밖에 안 나와. 세상이 무서워. 이 모든 걸 다 지우고 싶었고 이게 정말 제발 이게 꿈이었으면 이랬는데 눈 뜨면 현실이야. 돌려다 보니까 담배 수북하지, 컵라면, 재떨이 이렇게 다 있지. 아, 씨. 이게 꿈이었으면 꼬집어보지. 아파. 눈물이 또 쭉 흐릅니다. 귓가에 눈물이 똑똑똑똑 들어가요. 아, 왜 이 길로 왔을까? 돌아갈 힘도 없어. 넘지도 못해. 내가 왜 이 길로 왔을까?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직장에 와이프가 나가기 시작합니다. 밤에 들어오면은 와이프가 우리 칼형 눈치를 보는 거야. 주객이 전도됐지. 왜 와이프가 사고뭉치 눈치를 봐야 되는 거야. 정말 천사 같은 여자를 데리고 사는 거예요. 그게 이형 칼형의 복이죠. 그러면 와이프가 자기도 모르게 지갑에다 몇십만 원 넣어두고 가. 여보, 가끔 바람이라도 쐬고 오세요. 와이프한테 이제 마음속으로, 야, 이놈 마누라 나 아니었으면 호강하면서 살 텐데, 자, 서방 하나 잘못 만나갖고 진짜 고생고생 개고생 하는구나. 미안하다, 미안하다. 이제 그게 와닿는 거지. 그렇게 마음을 추스리면서 회사를 알아봅니다. 나이가 관건인데 나이 이제만 40 정도 됐겠죠. 이 정도 경력이면 어렵지 않아. 자본금 100억짜리 외국계 IT 회사 부장으로 들어갑니다. 그렇게 제3의 인생을 살게 됩니다. 이게 모든 게 다 가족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이때서부터는 죽자 사자 그냥 죽었다 생각하고 일만 했답니다. 월급 받으면 10만 원 제끼고 엄마 싹 드렸대요. 가족 생활비는 와이프 봉급으로 충분했고 엄마는 계속 빚 정리해 나가지. 이렇게 2년 3년 개처럼 앞만 보고 정말 앞만 보고 돈 10만 원 용돈 받아갖고 이걸로 삽니다. 빚이 정리가 다 돼갑니다. 직급도 부장에서 이사가 됩니다. 비록 간신히 빚쟁이 신용불량 탈피했을 뿐이지 삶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돈이 모인 것도 아니에요. 그냥 대가리만 털었어. 근데 너무 마음이 편하고 이 생활이 너무 행복해지는 거예요. 개처럼 일하는 생활이. 정말로 완전히 그냥 수도승적인 삶을 산 건 아니었지만 다른 사람들처럼 새길로 빠지고 여자 만나고 룸사롱 가고 숨 쉴만 하니까 다시 생각나고 이러진 않았대요.
대신 직장 동료들하고 친구들, 버리지 않은 대학 동창들 친구들 만나서 호프집에서 맥주 한 잔 마시는 게 유일한 탈선이었답니다. 이 진짜 새 사람으로 태어난 거예요. 이 형의 화려한 전력을 아는 그 대학 동창 친구들은 술 마실 때 호프집에서 만날 때마다 야 그래서 야 카라 어떻게 돼서 그래갖고 야 진짜로 2천만 원, 야 5천만 원, 5만 5천만 원 베팅을 한 번에 했다고? 야 진짜야 마닐라에서, 야 카지노에서는 어쨌어? 야 앵벌이 세 개는 어때? 그냥 계속 물어보는 거야. 그런 경험 후에 다시 완전히 나락으로 갔다가 다시 살아왔잖아요. 이사로서. 정말로 정말로 대단하다. 내 친구. 쪽팔리지 않다. 그렇게 해갖고 연봉이 다시 억대 연봉이 됩니다. 그렇게 연봉하고 비례해서 스트레스도 올라가는데 이 재계약 실적에 스트레스가 궤양이 생겨갖고 이게 목이 안 돌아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렇게 해다가 이렇게 돼갖고 요 위에서 터지면 이거 되고 여기서 심장에서 터지면 그냥 가는 거야. 급사야 급사. 이 스트레스가 또 이제 이런 압박감. 참, 이게 목이 안 돌아간다는 거지. 굳어갖고 스트레스 때문에. 다 제자리를 잡기 시작하는데 몸이 안 좋아지기, 건강이 나빠지기 시작합니다. 그 친한 친구가 동업을 하자고 그럽니다. 동업을. 여기까지.